자, 안녕하십니까. 무슨 말이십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요. 터닝 메카드가 친구랑 바꿨는데, 이건 이름이 만타리라네요. 만타리. 이거는 베노사인데, 베노사는 정품치고는 잘 안되네요. 그리고, 요거는 만타리예요. 지금 야외 방송하는데, 요거 잘 닫히죠? 뭐야, 뭐야. 하면은 이제 만타리를 로봇 모드에서 자동차 모드로 변신해 볼게요. 먼저 다리 쪽 부분을 앞에 오세요. 앞에 오세요, 앞에.
응?
잘 보여?
지금 그거 찍고 있는데?
그러니까, 아, 그래?
니는 안 찍고 그것만 찍고 있어.
요거를 접어줍니다. 먼저 앞쪽 여기 잘 나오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머리를 안쪽으로 넣으시게 되면 여기가 닫혀요. 그러면 됩니다. 그리고 요 밑에 다리 부분이라 해야 되나요? 거기를 이렇게 아이씨, 네, 접어주신 다음에 요거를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옆에가 튀어나올 때도 있고요. 네, 그러면 이제 요 만타리가 완성이 되는데요. 요거는 윙톡, 옥타, 이제 만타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차 모양이 되게 멋져요. 특히 뒤태가 완전 와. 네, 어쨌든 이상 무슨 무선모형 RC매니아였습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